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공망의 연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망은 10천간이 12지지와 짝짓고 남은 두 개의 지지를 공망이라고 한다. 일간지를 기준으로 적용하는 방법과 연간지를 기준으로 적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학파는 일간지를 기준으로 적용하는 방법만 사용한다. 공망의 작용 범위를 보면 공망이 된 육친을 무조건 없는 것으로 해석하지는 않고 절반 이상 작용력이 떨어지는 것으로 본다. 공망을 맞은 육친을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예를 들면 식신이 공망을 맞으면 상관처럼 사용을 하거나 구멍난 상품을 제조하거나 파이프나 항아리 같은 제품을 만들면 좋다. 재성이 공망이 되었다면 대로변에 있는 매장보다는 골목 안에 보이지 않는 매장이 공망의 성격에 더 잘 맞기 때문에 좋다고 본다. 공망이라는 뜻이 빌공, 망할 망 글자이기 때문에 공망의 형태를 그대로 이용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것이다. 공망은 충이나 합에 의하여 작용력의 변화가 생기는데 충은 약 80% 정도 공망을 해소시키고 합은 40% 정도 공망을 해소시킨다고 해석한다. 공망을 적용할 때 자리공망이라고 하여 년, 월, 일, 시에 공망이 있는 것을 말한다. 사주팔자의 년에 공망이 있다면 조상과 인연이 없거나 박한 것으로 해석한다. 월에 공망이 있다면 부모 형제와 인연이 없거나 약한 것으로 본다. 이를 기준으로 공망을 보기 때문에 일지 공망은 사용하지 않는다. 시에 공망이 있으면 자녀덕이 없거나 말년의 외로움으로 해석한다. 공망을 육친에 적용을 하면 비겁이 공망이면 형제자매와 인연이 없고 경쟁심이 약한 것으로 판단한다. 식상이 공망이면 남자는 처갓집과 인연이 박하고 여자는 자녀와 인연이 없는 것으로 본다. 남녀 공이 제조 생산업과 인연이 없다. 재성이 공망이면 남자는 부인이나 여자 복이 없고 여자는 시가집과 인연이 없는 것으로 본다. 남녀 공이 금전운이 부족하다고 하겠다. 관성이 공망이면 남자는 자식 운이 없고 여자는 남편 운이 없는 것으로 판단한다. 남녀 공이 직장 운이 좋지 못하다고 본다. 인성이 공망이면 어머니와 인연이 없고 학문성이나 문서 재산과 인연이 약하다고 본다. 공망을 운에 적용을 한다면 대운은 사주의 월지를 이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계절은 공망이 되지 않는 것으로 보고 세운은 공망의 작용력을 크게 받는다고 해석한다. 세운이 공망운이면 해당 육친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시험이나 재판 등 경쟁 상태가 되면 불리하게 작용한다. 공망 중에 제로 공망이 있는데 사주팔자 시주의 간지에 임, 계, 해, 자, 축이 하나라도 있는 것을 말한다. 사주의 시주에 오행수와 관련된 글자들이 있으면 집 밖이 물로 둘러싸여서 고립이 되었다고 해석하거나 대문 밖이 어두운 밤이라고 해석한다. 제로 공망이 있으면 말년에 한적한 시골이나 전원 생활을 꿈꾸고 외로움을 말한다. 사주 공부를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하실 것이 있습니다. 천년 전부터 지금까지 사용되어 온 사주 감명법은 격용론입니다. 하지만 급변하는 현대사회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격국용신 무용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제 새천년 사주 감명법 간지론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후회 없는 현명한 사주 공부를 위하여 신중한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